그리고 이걸 섞고 나서 이걸 넣는 거래.
슬라임.
이렇게 섞어봐요.
뭐예?
많이 섞어야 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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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다가 힘들.
뭐야, 이거?
이거 섞은 다음에 이거 넣는 거야.
이것도.
이것도 이건 마지막에.
말도 먹.
섞다가 힘들면 말해.
나 아니야. 아무것도 나의 이길 수 없어.
아무도 너를 이길 수 없어?
응. 나 엄청 빨리 하는데?
엄청 빨라?
오빠 엄청 빨리잖아.
<laughs> 이거는 언제쯤 넣어요?
엄청 빨리.
지금 30초 후에요.
나 이거 돌리는 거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마 이거 넣어줄 테니까 계속 섞어. 슝.
천천히 저어요. 이제 붓기 시작하죠?
오, 더 저어야 돼. 오, 더 저어야 된대, 지훈아. 더 저어. 그렇지. 우와, 굳는다. 우와. 오, 오, 오. 더 저어야 돼.
이거
더 저어봐. 더 저어봐.
내가
그렇지.
재밌어요?
우와. Good, 오. 대박. 슬라임이 벌써 되고 있어. 더 섞어봐. 그치? 더 섞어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옆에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라고?
옆에 앉으면 되지. 우와, 회오리가 됐다.
너무 귀여워.
너무 길어? 더 섞어봐. 그치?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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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지훈이가 이겨. 섞어야 돼. 더 섞어야 돼. 그치? 더 섞어야 돼. 그치?
이제 거의 다 됐으니까 쌤이 좀 도와줄게요.
네. 네.
보여되지야.
보라색이야?
보야. 보야.
보라색이 됐죠?
어, 보라색 나왔어.
보야색. 어? 왜 여기 넣어?
저기 이게 다 안 들어가서요.
네.
부족해서 여기 다 넣어주는 거예요. 손에 안 묻게.
아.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손으로 한번 이제 놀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만요. 손에 잘 안 묻게 요거 좀 묻혀줄게요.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세요.
이제 손.
그 다음에 이제 만져봐요.
찰싹찰싹.
우와.
아, 이게 유튜브에서 이게 안 묻는 이유가 다 있구나.
아이들은 저는 이렇게 안 묻어도 애들은 손이 따뜻하기 때문에
응. 아,
아,
묻어요. 근데 만지다 보면 손이 식으면은 그때 이제 잘 떨어질 거예요.
네.
근데 이런 것도 다 경험이니까 충분히 하고 나서 제가 이따가 요리 방법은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물이라서.
더 문질러봐, 지금.
더 만져봐, 지훈아, 제대로.
너무
오, 오, 우와. 우와.
집에서 못하니까 마음껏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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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느낌이야?
어디서?
계속 문질러야지 손에 안 묻는데. 계속 쭈물쭈물해. 오, 어, 그치. 우와, 잘하네. 오, 엄청 큰 물방울. 오, 그치. 우와.
합체, 합체.
그치. <laughs>
이거 뭐다?
아, 괜찮아. 원래 묻으면서 노는 거야. 계속 문질르다 보면 떨어질 거야. 계속 문질문질. 그치. 그치. 여기 있는 것도 가져가고.
거다요, 거다, 이거.
오, 괴물 같아. 보라색 괴물. 우와.
이렇게 노는 거야?
어, 그렇게 노는 거야. 잘하네. 오. 그냥 손에 묻는 거 신경 쓰지 마. 계속 이렇게 하면은 돼. 괜찮아져. 우와. 헉, 지훈이 손 괴물 됐다.
엄마도 하고 싶지?
아니.
<laughs> 뭘 아니야.
엄마, 이거.
엄마도 해.
잘라. 맞아.
<laughs> 침 나올 뻔했다.
내 집으로
내 손이 뜨겁긴 한가 보다, 그치?
잘 떼죠?
응. 근데 얘 손이 진짜 따뜻하긴 한가 봐.
많이
어, 약간 무거워요. 애기 손.
자, 얘를 찰싹찰싹 이렇게 때려봐요. 그럼 이렇게 다 없어져요. 찰싹찰싹, 찰싹찰싹.
그냥 살살살살 때려봐.
때려봐, 손 때려봐.
찰싹찰싹 때려요.
손 때려.
근데 빨리 해. 천천히 하면 안 떼지고.
빨리, 빨리.
그치? 이거 딱 봐봐요. 어?
오!
없어졌네? 그럼 여기도 찰싹찰싹 빨리.
없어졌다.
그치, 그치.
어?
빨리, 빨리.
오.
<laughs>
<laughs>
이게 손이 좀 빨라야 얘가 안 묻는데 애들이 아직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다 보면 손이 좀 빨라져요.
아,
자, 근데 처음에는 아직 애기라서 이런 게 기분 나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이게 이 정도 되면은 정상이고요. 이렇게 할수록 점점 수분이 날아가서 한 10분 정도 뒤에는 좀 계속 바로 묻어요.
음.
그리고 완전히 하나도 없이. 어때요, 이제? 다 없어졌어요?
괜찮아요?
응, 거기만 떼면 돼요. 근데 거기는 안 떼도 돼요.
괜찮아. 묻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놀다 보면 이렇게 다 떼져요.
묻어도 돼. 원래 묻으면서 노는 거야.
묻으면서 노는 거고, 그리고 왜 묻어도 되냐면 지금 할 놀이가 어차피 손으로 꽉 쥐는 놀이여가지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봐볼까요?
응? 알려주시면 돼.
요거를 꾹 눌러요.
오, 오,
요거를
우와.
우와, 우와,
콩콩콩콩콩콩 해도 되고, 그다음에 얘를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리면 얘가 쭉 하고 이렇게 늘어나요.
우와,
우와.
그러면 여기
우와,
<laughs>
공기가 엄청 많아졌죠?
우와,
그럼 얘를
우와.
우와,
소리가 나네? 그쵸? 그래서 이걸 하고 놀 거라서 이렇게 묻어도 괜찮아요.
우와.
유튜브에서 본 거다.
애들이 이거를 좋아해서 이것만 한 시간도 하고 놀거든요.
네.
아, 우와, 네,
이걸 옆에서 해주시고 같이 하시면 돼요.
우와,
이거 많이 하다 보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점점 이렇게 끈적이는 것도 없어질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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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뻑뻑뻑뻑뻑뻑뻑. 아, 그치?
<laughs>
들어 올려봐, 천천히. 우와,
우와.
이제 떼주고 이렇게. 두 손으로 꽉 쥐어봐요.
꽉 쥐어봐, 오, 잘하네.
그렇지. 터지죠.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또 돌려요. 돌려요. 그렇지. 이렇게 돌려요. 그렇지, 그렇지. 돌려요. 동글동글 얘를 뭉친다고 돌처럼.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하네, 이제 한지우.
그렇게 하면 떨어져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
네, 그리고 풍선 부는 것도 알려주고
재밌네.
아, 풍선도 본대.
갈게요. 오, 얘를 넣고 반을 접어요. 반을 접고 잘 뭉쳐가지고 여기를 잘 잡아야 돼요.
<laughs> 불려고 지금.
네. 여기를 잘 잡고, 그럼 잡지 말고 손에 묻는 거 싫으니까 잡지 말고 불어봐요. 잘 붙었으니까.
오, 우와, 우와, 우와,
세게! 우와, 우와.
만지지 말고 불기만.
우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는 계속 불 수 있어요.
<laughs>
아, 우와!
그래서 이렇게 노는 거예요.
우와.
와, 대박이다.
이렇게 계속 이것만 자꾸
<laughs> 재밌네.
와, 응.
붙으니까 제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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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게 계속 노는.
오, 오, 신기하다.
이렇게 묻는 거 너무 싫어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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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커졌었어. 맞지? 어, 미안해. 오, 뭐야?
<laughs> 엄청 크다.
괴물이다!
<laughs>
어, 어, 괴물이다! <laughs> 괴물이다! 비눗방울 괴물이야!